안 들어가요? 혹시? 생각하는 그때보다는 훨씬 더 잘생겨진 것 같은데. 그만 좀 보지. 얼굴 다 닳겠다.
잠깐만요. 살다 보면 작은 비밀 하나쯤은 있어요. 남들 몰래 이루는 사랑 생각만 해도 찌릿찌릿해요. 지나갈 때 나에게만 그대 짙은 향기를 흘려줘요. 내 귓가에 우리만이 알고 있는 휘파람을 불어요. 집에 가는 척 몰래 전화해. 안 되긴 뭐가 안 돼, 다 돼요. 우리는 오늘부터 아찔한 사이, 좀 비밀스러운 은밀한 관계. 친구들이 못 보게 두 눈을 찡그려.
어떻게 알아봤는지 궁금한가 보네. 이거야, 이거. 잠깐만. 짜잔. 얘나 지금이나 이쁜 건 똑같네. 아, 근데 너 에스엔에스 하나도 안 하냐? 나 진짜 엄청 찾아봤는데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냐?
나 그때 너 진짜 많이 좋아했었는데. 기억나? 너 전학 간다 그랬을 때 가지 말라고 울고불고 난리쳐서 우리 엄마한테 질질 끌려가고 그랬. 에이, 너도 그때 나 좋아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? 옛날엔 네가 나보다 컸는데 지금 내가 더 크네. 이 정도면 좀 괜찮게 자라지 않았냐? 뭐래. 사실 커서 너 만나게 되면 어떨까 계속 생각했었는데 근데 진짜 만나니까 되게 좋더라. 언제 알아봐주나 계속 기다렸는데. 넌 예나 지금이나 눈치 없는 건 똑같다. 어때? 아직도 내가
내 맘이 자꾸 요동치네. 또 마구마구 뛰네. I can't live without you girl. 터질 것 같은 나의 심장이 너를 원해.
전학 가지 마. 내가 맛있는 것도 사주고 가방도 들어줄게.
이사를 갔는데 어떻게 전학을 안 가냐?
우리 집에서 살면 되잖아.
난 엄마 아빠랑 같이 살 거거든?
그럼 나는 <laughs>
야, 울보야. 언제까지 울 거야?
울보 아니야.
지금도 울고 있으면서?
넌 아빠?
뭐 하는 거야?
이거 내가 작년부터 계속 차던 팔찌다.
나도 알아.
그러니까 네가 이걸 하고 있으면 우린 계속 같이 있는 거야. 이따가 크면 진짜로 만나러 와. 알았지?
응.
띵고.